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인데요. 몇 번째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해마다 이거를 꼭 준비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투석 환자가 이렇게 오랫동안 산 적이 없습니다. 저 학생 때는 투석 환자 수명 5년 봤습니다. 20년 전이지만 현장에 있는 분들은 더 많이 아실 겁니다. 신장 환자분들의 기대수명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체가 투석을 위해서 만들어진 인체가 아니라 별별 희귀한 일들이 다 생깁니다. 과혈류, 7, 8년 전만 해도, 10년 전만 해도 과혈류 논문이 아예 없었습니다. 현재는 과혈류라는 게 너무 당연하고 과혈류의 신장 부담에 이은 brain perfusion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앞에 얘기해 주신 김영덕 교수님이 얘기해 줬던 골대사 이상 증후군도 실은 최근에 대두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별개의 개념이 좀 묶인 거거든요. 즉 이 분야가 정말 눈이 빠르게, 정말 5년 전 얘기하면은 무슨 선사시대 소크라테스 얘기하고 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눈이 빠르게 변하다 보니 최신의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해마다 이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긴 했는데요. 옛날 우리 브레시아나 뭐 시미노, 그 다음에 에펠이라고 해서 요 fistula를, 이 수술법을 만든 3명의 의사들입니다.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인체에 500, 600 이상의 혈류가 지나가는 혈관 자체가 없습니다. 근데 이걸 억지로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혈액을 걸러내고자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래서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천자입니다. 저희가 이 자리를 준비했지만 여기 초대를 응해주신 여러분이 아니면 아무 의미 없는 자리입니다. 저 혼자 잘났다고 나은길외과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같이 있는 직원분들 저 뒤에 앉아 계시긴 하지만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투석실에 간호사분이 없으면 이분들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술이자 과학이다. 그리고 라뽀의 근원이죠. 환자분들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느껴지는 행위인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만든 지 얼마 안 된 혈관이 여러 가지 이유로 손상이 되면 더욱더 그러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깊이도 깊이죠. 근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또 꼬불꼬불하단 말이죠. 그래서 위에서 봐도 찌르기 어렵고 깊이에서도 찌르기 어렵다. 찌르기 굉장히 어려운 혈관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 좋은 부분이 있으면 정말 좋겠죠. 잘못 찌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내막 비후도 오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pseudoaneurysm이라는 격벽, 그 다음에 혈전이나 석회화, 그리고 판막에 걸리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이제 판막에 걸리면 생각보다 환자분들 통증이 좀 있다라는 좀 변화가 있죠. 환자분 이게 이제 장축으로 본 소노인데요. 그러니까 여기에 pseudoaneurysm이 오면서 요만큼 가짜 벽이 생긴 겁니다. 밑에 혈관이 진짜고요. 세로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괴롭죠. 깊어서 그런 겁니다. 깊어서. 천자는 의료진이 내가 너를 pseudoaneurysm 만들어 버릴 거야 라고 해서 찔렀겠습니까? 1cm가 넘어가요. 이거 만든 사람 탓입니다. 제가 한 건 아니죠. <laughs> 지금 이렇게 pseudoaneurysm 생기고 혈전도 생겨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superficialization이죠. 혈전도 제거하고 aneurysm이 있어가지고 수술로 잘 제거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찌르는 게 좋겠냐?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이제 네 가지까지 오늘 요 메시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머스트 테크닉이라고 해서 요 말씀 좀 드리고요. Low pressure 좋죠. Low pressure 좋죠. 근데 low pressure 누가 안 하고 싶겠냐고요. 그렇게 혈관이 안 나오는데. 왜냐면 바늘 간격이 되게 5cm 이상, 그리고 직선으로 예쁘게 적어도 20cm 정도는 나와줘야 low press가 되는데 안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이거 누가 좋은지 모르겠습니까? 근데 핵심은 2주 동안은 기존 천자를 좀 피하는 게 핵심이죠. 현실적으로 이게 제일 많습니다. Area, 그러니까 A area, V area. 이게 장점이 뭐가 좋냐면 환자분들이 통증이 좀 덜하죠. 왜냐하면 이제 굳은 살이라고 그러죠. 피부가 어느 정도 좀 딱딱해지고 통증이 익숙해지고요. 그리고 통감이 없는 부분에 찌르게 되니까 이게 생기는데 이게 가장 합병증이 많습니다. 혈관에 손상도 오고요. 탄력도 저하되고요. 혈관 변형의 주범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이가 좁아도요, 투석이 됩니다. 여기서는 피를 이제 뽑으니까 여기가 좁아도 티가 안 나고 오히려 더 좋고요. 여기서 막혀가지고 아웃으로 나가는 건 좋으면 이 상태로 투석할 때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이게 과혈류가 생기면서 앞에 aneurysm도 커지기 마련이고요. 뒤쪽은 결과적으로 저혈류로 인해서 이게 폐색이 오면 못 살립니다. 그러니까 네이티브 환자인데 area로 천자를 해서 뭐 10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썼는데 가는 막혔네? 뚫어주세요? 안 됩니다. 펌 잡고 오는 환자가 대개 이겁니다. 왜냐하면 네이티브가 막혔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한두 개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 문제로 혈관이 막히거든요. Graft는 다릅니다. 네이티브는 여러 가지 문제로 막히는데 일찍 발견해가지고 이거를 중간에 개선을 시켜주든지 뒤에를 열어줘야 되는데 이게 시기가 놓쳐버리면 이 area puncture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환자가 적절한 타이밍에 혈관 교정술을 받아야 될 시기를 놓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있어서 저는 주의를 드리긴 한데 현실적으로 환자가 안 아프다고 그러고 환자들이 만족도가 좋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최고다 이러니까 좀 그렇습니다. 가지고 요 이제 buttonhole을 좀 쓰시는데 이제 대체적으로 만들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왜냐면 이 능숙한 간호사분이 샤프하게 적어도 한 3개월 정도는 끌고 가줘야 이제 가피가 이제 생기죠. 가피가 안 지면 가피를 이제 문 열듯이 싹 열어가지고 이제 블런트로 바꿔가지고 하는 게 이제 real buttonhole인데 천자 구역이 짧은 분한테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감염의 위험이 높고요. 심내막염까지 진행할 수 있어서 뭐 인조혈관은 당연히 사용할 수는 없고 일부 아까 셀프 천자했던 이 외국인 보이셨나요? 요 분? 요런 경우에 한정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땅덩이가 넓으니까 의사 보기가 뭐 너무 어렵죠. 의사 보기가 너무 어려워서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지만 한국에서는 조금 저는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Areal 하다가 이제 near total이죠. 이거는 곧 rupture가 될 거라서 수술 바로 했던 분이고요. 이렇게 aneurysm 심한데 이쪽은 pseudo입니다. 이쪽은 pseudo고 얘는 그냥 자기 native가 늘어난 거고요. 수술로 해서 위에 없어지고 여기 밑에는 밑에들 없애주고, 여기는 왜 남겼냐면요, 얘가 남겨야 투석이 되거든요. 수술했던 부위 당일은 못 찌르지 않습니까? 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pseudo나 graft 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5년쯤 됐을까요? 2013년에도 소개가 됐고요. 미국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방법인데 buttonhole과 rope ladder의 mix 타입입니다. Multiple single, 그러니까 A side에 3개, V side에 3개를 정해놓고요. 간격으로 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쓰는 거죠. 월, 수, 금 이렇게. 일주일은 얘가 쉬겠죠. 이런 식으로 이 MUST라고 불리는 테크닉이 rope ladder에 비해서는 구간이 짧게, 왜냐하면 정해진 구간만 하니까 확실히 천자 난이도가 좀 낮고요. 그 다음에 area cannulation보다는 혈관 변형이 좀 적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MUST라는 그 혈관 천자법이 천자가 되나, 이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길게 예쁘게 또 직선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또 많지는 않아가지고, 하지만 그 노고는 모르는 건 아닌데 다만 이제 다양한 테크닉이 소개되고 있으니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 L 테크닉은 뭐 넘어가겠습니다. 천자법에 대한 이 KDOQI 가이드라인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누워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 needle을 돌리는 방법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무슨 말이냐면 여기 위에를 뚫을 때 잘 뚫리는데 needle을 안 돌리면 뒷벽을 딸 수 있겠죠. 그래서 뒷벽을 따지 않게 들어가서 피 나오면 needle을 돌려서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뒤집어서 하는 거는 그렇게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이 테크닉이 있는데 저는 이런 테크닉 조금 주의하시는 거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어느 쪽이든 편하게 하시지만 바늘을 뒤집는 거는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나쁘지 않겠다. 왜냐면 옛날 논문 보면 이 로테이션에 대한 테크닉이 꽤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buttonhole처럼 어느 정도 좀 사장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의 길이는 5cm 이상이 돼야 이제 재관류율이 의미 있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바늘 길이는 좀 멀어지는 게 좋고요. 정리를 하자면 바늘을 위로 해서 삽입을 하는 게 언제나 좋고요. 테이프로 안전하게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잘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학회에서 꼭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느 순간부터 초음파로 이니셜 한 일주일 정도 puncture하는 게 루틴이 될 시기가 저는 언젠가는 올 거라고 믿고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투석실에 있는 그 의료진들이 초음파 한 대 수천만 원 이상 하는데 그거를 구비를 할 수 있을 것이며 그거를 보고 능숙하게 찌를 수 있을 것이냐라고 솔직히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어느 정도 초음파가 실은 투석실 간호사님들한테 교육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서 외과 학회 내에서도 그 초음파 그런 세션들이 꽤 있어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만 들어오셔도 초음파 천자에 대한 교육이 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서 요거에 조금 있고요. 지혈 잘 하셔야 되고 tourniquet 잘 쓰셔야 되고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 여러 가지 테이프 붙여야 되는데요. 요렇게는 안 쓰시겠죠. 요렇게는 안 쓰시는데 이게 제일 단단한 방법이긴 한데 테이프 요게 길게 직각으로 안 떨어져서 뽑힐 때 좀 빨리 뽑힌다라는 단점이 있을 수 있어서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지혈은 이게 핵심입니다. 뜸 들이는 거랑 똑같아요. 지긋하게 기다려야 되는데 안 되죠. 안 됩니다. 근데 요 메시지 하나 하고요. 오늘 지혈대 기념품이 있습니다. 근데 저 지혈대를 저희가 고민을 해서 맞춤 제작한 거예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강력한 지혈대를 감고 집에 보내는 겁니다. 지혈대는요, 확실히 혈류의 변화를 이끌고요. 그게 저는 aneurysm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뿐더러 그 환자의 문제를 이렇게 mimicking, 즉 그 환자의 투석혈관의 문제를 감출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손으로 10분 지혈을 했는데 지혈이 안 됐다. 그 혈관이 이상한 겁니다. 너 지혈을 잘해라가 아니라. 그래서 환자분이 어느 정도 좀 협조가 되는 환자분들이라면 반드시 환자분들 본인이 누르시게 교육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게 안 되고 지혈대를 부득불 감아야 한다라면 20분 이상 절대 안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최악이 집으로 보내는 거. 가지고 이게 결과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혈대를 피하는 거를 최우선 추천드리는데, 저희가 만들었던 지혈대는 조절하는 밴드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긴 테이프에 스티커로 이렇게 버클로 이렇게 붙이지 않습니까? 한 번이 아니라 양쪽으로 tense를 조절할 수 있게 조금 낭창낭창한 반 고무가 아닌 낭창낭창한 재질로 해서 만들었으니까 한 번쯤 잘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소견인데요. 이건 너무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짧게만 말씀드리면, wrist에 있는 AVF는 주로 이제 inflow가 떨어지죠. 그 다음에 특정 부분에만 펄스가 느껴지고 뒤에 스릴이 좋단 말이죠. 그러면 스릴을 봐야 되는 게 아니라 특정 부분 pulsation이 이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릴이 참 좋아. 이 환자는 스릴이 너무 좋은데 앞에만 pulsation이야. 아, 근데 스릴이 좋은 데가 이만큼이니까 괜찮겠지가 아닙니다. 안 좋은 데가 있으면 안 좋은 거지. 그러니까 꽈락이 중요한 거지 평균 점수가 높다고 해서 합격점이 아닌 거예요. 얘가 20점짜리를 맞았는데 평균이 뒤에가 좋으니까 오케이 60점 이상 통과가 아니라 라는 얘기입니다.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그 손저림이라는 게 스틸보다는 정맥성 고혈압이나 혈관 확장성 통증이나 터널 증후군이 조금 더 흔합니다. wrist에서요. 엘보랑 다릅니다. wrist 환자가 손이 저리다. 생각보다 스틸이 낫습니다. 그리고 wrist 환자가 정말 스틸이라면 그 문합 부위의 distal radial을 누르잖아요. 30초면 증상 좋아져야 됩니다. 걔는 진짜 스틸이에요. 그래서 wrist 환자가 손이 저리다? 그러면 아닐 가능성이 높지만 그냥 옆에서 이제 계시면서 30초만 distal radial을 눌렀는데 손이 좀 편해졌어요 라고 말하면 그분은 빨리 보내줘도 괜찮습니다. 엘보 혈관은요, 유출 혈관이 좁아지면서 지혈지연 정맥압 상승이 나타나고요. 이게 뒤에가 좁지만 들어오는 애가 강하면 혈관 검진에서 변화가 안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이런 경우는 한 번 정도 보내주시면 좋아서 혈류가 강한 사람은 그 신체적 검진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과열류 주의해야 되고요. graft는 뭐 뻔한 얘기라 넘어가겠습니다. 온찜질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정말 무조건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다양한 효과도 효과인데 물리적으로 혈관 내벽에 쌓인 혈전을 날려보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라서 온도 자체도 물론 이렇게 좋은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온도 자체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순환을 도와주는 물리적인 마사지만큼 효과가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 메시지입니다. 자, 운동 혹시 어떻게 얘기하시나요? 오늘 치매 얘기 때도 운동 얘기 나왔고요. 심장 얘기할 때도 운동 얘기 나왔습니다. 투석 환자분 운동 무조건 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메시지인데 각종 연구에서 보면 어쨌거나 저쨌거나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자리에 앉았다 일어났다만 해도 환자분의 기대 여명이나 삶의 질이 현격하게 좋아집니다. 저는 실내 자전거 추천해드리고요. 그것도 안 되면 소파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 옆에 뭐 부축이든 괴롭히고 귀찮게 하고 어렵게 해서 활동량을 증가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서 여러 가지 운동, 관절이 움직이지 않게, 손상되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팔 운동은 당연한 거고요. 이렇게 의자에서 앉았다 하고, 이거 실은 관절적으로 재활적으로 도움이 안 됩니다. 정말로 이거 재활학과에서 하지 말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이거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실내 자전거 굉장히 좋고 이것도 운동이 안 될 것 같지만 안 하는 것보단 좋습니다. 뭐든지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손소독, 비누로 꼭 하라고 환자분들 교육하거나 바세린이나 양치질도 말씀을 좀 드리긴 하는데 꾸준한 관리와 관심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을 정말 다 드리고 싶긴 한데 요거 좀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온찜질 좀 해드리고요. 운동, 독려, 운동이 수명을 결정짓는 거니까 열심히 운동을 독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연이 좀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조금 더 알차고 의미 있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